글로벌 K-트롯 시대, 손태진 새 미니앨범, 전 세계를 강타. 팬들 열광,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해외 로케이션 촬영 사실 알려지며 화제. 아시아와 오스트랄리아 대륙이 보이는 지구본 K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다. 손태진, 글로벌 아티스트로 우뚝 서다. 가수 손태진이 새 미니앨범을 발표하자마자 전 세계 음악 팬들의 폭발적인 관심을 끌며 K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이번 컴백은 단순한 앨범 발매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허물고 한국 음악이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는 전략적인 한 걸음으로 평가받고 있다. 모든 관심은 새벽 시간에 그의 공식 채널에 공개된 단 한 장의 티저 이미지에서 시작되었다. 어둠 속 강렬한 붉은빛을 배경으로 한 실루엣과 함께 적힌 짧은 문구는 손태진이 기존의 트로트 가수와는 전혀 다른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암시했다. 티저 공개 직후 해외 팬 커뮤니티에서는 K트로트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반응이 쏟아지며 그의 이름이 글로벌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하는 이례적인 현상이 벌어졌다. 영사기 해외 로케이션 촬영설, 침묵 속에서 사실로 드러나다. 앨범 발매가 임박할수록 업계를 뒤흔든 소문은 바로 타이틀곡 뮤직비디오의 해외 촬영설이었다. 어떤 나라에서 어떤 유명 감독과 작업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없었지만 소속사의 철저한 침묵은 오히려 팬들의 집요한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유럽, 중동 사막 등 다양한 목격담이 커뮤니티를 뒤집어 놓았다. 이후 정체불명의 스태프 계정에서 짧은 촬영 현장 영상이 유출되면서 해외 촬영설은 더욱 확고해졌다. 외국인 스태프와 잠시 지나가는 손태진의 모습이 담긴 3초 남짓한 영상은 K트로트가 드디어 글로벌 무대로 올라가는 것인가 라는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그리고 마침내 팬들의 집요한 추적 끝에 해외 SNS 계정을 통해 별표 별표 리스본, 리즈번, 별표 별표로 추정되는 촬영 현장 사진이 유출되었다. 흐릿한 뒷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옷차림과 체격, 헤어스타일이 손태진임을 확신하게 했으며 곧이어 공개된 촬영 장비 세팅 장면은 더 이상 해외 로케이션 촬영을 부정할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다. 이는 트로트 가수가 해외 로케이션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는 전례가 없는 사건이었다. 그동안 국내 중심으로 여겨지던 트로트 장르의 고정관념을 손태진이 깨부수고 있는 명확한 비전이었다. 헤드폰 장르를 초월한 음악성, 트로트의 새로운 정의. 새 미니앨범이 정식 공개되자 음악성 자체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다. 오케스트라와 전자음이 폭발적으로 조화를 이루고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어우러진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을 말을 잃게 만들었다.
이것은 분명 트로트였지만 동시에 트로트라고 정의하기 어려울 만큼 넓고 깊은 음악이었다. 별표 별표는 평처럼 손태진은 장르의 틀을 뛰어넘어 K트로트를 세계화시키고 있다는 찬사를 받았다. 국내의 음악 차트가 그의 이름으로 뒤덮였고 해외 음악 사이트에서도 폭발적인 리뷰가 쏟아졌다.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던 손태진은 한 인터뷰에서 짧고 굵은 한 문장을 남겼다. 그가 더 넓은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이 문장은 팬들에게 그의 음악적 목표와 용기, 그리고 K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전달하기에 충분했다. 슬레이트 뮤직비디오 공개, K트로트, 예술, 아어트, 이 되다. 마침내 타이틀곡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 전 세계 팬들은 숨을 삼켰다. 리스본이 유럽 골목 석양을 배경으로 좁은 계단 위에서 울려 퍼지는 손태진의 목소리와 도시의 공기까지 담아낸 영상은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했다. 뮤직비디오는 공개 1시간 만에 전 세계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했으며 각 나라의 언어로 달린 댓글들은 별표 별표 손태진 당신은 이미 글로벌 아티스트다, 별표 별표라는 하나의 메시지로 통일되었다. K트로트는 더 이상 한국의 장르가 아닌 손태진에 의해 2025년 새롭게 정의된 글로벌 음악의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몸소 증명했다. 손태진의 이번 미니앨범은 단순한 컴백이 아닌 음악과 영상, 스케일과 메시지, 그리고 글로벌 반응까지 모든 요소가 맞물려 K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선언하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속편, K트로디니대 전략적 승리 손태진 효과의 심층 분석. 명중 K트로디니대 전략적 설계, 퓨전이 아닌 확장. 손태진의 세미 미니 앨범은 단순한 장르 퓨전이 아닌 트로트를 별표 별표 글로벌 청중에게 확장하는 전략적 설계 별표 별표의 결과물이었다. 그가 창조한 별표 별표 K트로디닛, K트라디니트, 별표 별표이라는 신조어는 트로트, 트라트 의 전통적 감성 위에 오케스트라, 일렉트로닉 사운드, 일렉트로닉, 그리고 디너쇼, 디너쇼의 고급스러운 연출을 결합한 별표 별표 고급화된 트로트 별표 별표를 의미한다. 음악적 포용성, 타이틀곡은 트로트 특유의 꺾기와 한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유럽풍의 웅장한 오케스트레이션과 세련된 전자음향을 결합해 별표 별표 장벽 없는 감성 별표 별표를 구현했다. 이는 트로트에 익숙지 않은 해외 청중에게도 별표 별표 귀 기울일 만한 음악 별표 별표로 다가가는 통로가 되었다. 비주얼의 고급화, 리스본 해외 로케이션은 음악의 별표 별표 지역성 별표 별표를 파괴하고 별표 별표 세계 보편성 별표 별표를 부여했다. 좁은 한국 시장을 넘어 뮤직비디오의 영상미와 스케일 자체가 글로벌 팝 음악의 표준을 따름으로써 트로트가 K-팝과 동일한 선상에서 경쟁할 수 있는 시각적 기반을 마련했다. 링크 글로벌 팬덤의 형성, 유럽 및 남미 반응의 이유.
특히 유럽과 남미 지역에서 손태진에 대한 관심이 폭발한 것은 주목할 만한 현상이다. 이는 K-트로디닛의 음악적 구조가 이들 지역의 문화적 코드를 자극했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클래식 기반의 공감, 손태진은 정통 성악을 전공한 만큼 그의 발성과 창법은 클래식 음악에 익숙한 유럽 청중에게 별표 별표 고급 성악가 별표 별표의 이미지를 전달했다. 트로트 특유의 멜로디에 클래식의 웅장함과 안정감이 더해져 새로운 형태의 별표 별표 크로스오버 장르 별표 별표로 인식되었다. 라틴 감성의 연결고리, 리스본, 포르투갈과 남미 지역은 문화적으로 깊은 연관성을 가진다. 그의 음악에 담긴 별표 별표 짙은 슬픔과 열정적인 멜로디 별표 별표는 라틴 음악의 별표 별표 파두, 파두, 별표 별표나 탱고 같은 전통 감성과 유사한 정서적 연결고리를 형성하며 폭발적인 공감을 이끌어냈다. 침묵 마케팅의 성공, 기대감을 콘텐츠화하다. 소속사가 해외 촬영설에 대해 의도적으로 침묵을 유지한 것은 별표 별표 기대감을 콘텐츠로 만드는 마케팅 전략 별표 별표이었다. 정보의 희소성, 정보가 통제되자 팬들은 스스로 탐정이 되어 단서를 찾는 활동을 시작했다. SNS 목격담, 스태프 계정 유출 영상, 리스본 배경 분석 등 모든 추측 행위 자체가 앨범 발매 전에 가장 강력한 홍보 콘텐츠가 되었다. 해외 팬덤의 주도, 특히 해외 팬 커뮤니티가 사진의 진위 여부를 분석하고 공유하는 과정에서 그들의 별표 별표 능동적인 참여, 별표 별표가 곧 글로벌 바이럴의 핵심 동력이 되었다. 침묵은 팬들의 궁금증을 조직적인 탐색 활동으로 변환시키는 기폭제 역할을 했다. 로켓 미래 전망, 트로트의 무역 장벽을 허물다. 손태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이 아닌 K트로트 산업 전체의 별표 별표 무역 장벽 별표 별표를 허무는 역사적 이정표가 되었다. 투자 확대 유도, 그의 글로벌 반응 데이터는 국내의 엔터테인먼트 및 투자자들에게 트로트가 별표 별표 수출 가능한 잠재력이 높은 콘텐츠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다. 앞으로 트로트 가수들의 뮤직비디오 제작비, 해외 프로모션 예산 등이 대폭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장르의 다변화, 손태진의 성공은 후발 주자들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는 한 가지 방식만 있는 것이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영감을 주었다. 힙합, 재즈, EDM 등 다른 장르와의 트로트 퓨전이 더욱 활발해지며 K트로트 시장의 음악적 다변화를 촉진할 것이다. 손태진은 이제 K트로디니디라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으며 그의 도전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K뮤직의 지평을 넓히는 역사적 선언으로 기록될 것이다. K트롯의 지리학, 리스본이 선택된 전략적 이유. 장르의 경계를 넘어 감성의 접점을 찾다. 손태진이 타이틀곡 뮤직비디오 촬영지로 유럽의 항구 도시 별표 별표 리스본, 리즈번, 별표 별표를 선택한 것은 단순한 스케일 과시가 아니라 K트롯의 글로벌화 전략에 있어 매우 치밀하게 계산된 지리학적 선택이었습니다. 한, 한과 파두, 파두의 교집합. 리스본이 전통 음악인 별표 별표 파두, 파두. 별표 별표는 운명, 그리움, 슬픔 등 깊은 감정을 노래하며 한국 트로트의 근간인 한, 한의 정서와 놀랍도록 유사한 정서적 접점을 가집니다. 손태진의 제작진은 이 정서적 교집합을 활용하여 언어와 문화가 달라도 별표 별표 슬픔과 그리움의 보편적 감정 별표 별표로 해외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어내려 한 것입니다. 리스본이 오래된 골목과 석양은 트로트 특유의 별표 별표 아련하고 서정적인 미장센 별표 별표를 완벽하게 구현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색감과 빛의 대비 전략, 유럽 특유의 채도 높은 색감과 드라마틱한 석양은 전통적인 트로트 뮤직비디오에서 보기 어려웠던 별표 별표 예술적이고 세련된 영상미 별표 별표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K-팝 팬덤이 열광하는 별표 별표 고급스러운 비주얼 별표 별표를 트로트 장르에 이식함으로써 젊은 글로벌 시청자들의 거부감을 낮추고 접근성을 높이는 전략이었습니다. 손태진의 선택은 트로트의 별표 별표 토속적인 이미지 별표 별표를 벗겨내고 별표 별표 글로벌 보편 정서를 담은 장르 음악 별표 별표로 재정의하는 장소 마케팅의 성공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Chart increasing 6.
해외 반응의 질적 분석, 열광이 아닌 인정의 메시지. 댓글에서 드러난 K트롯의 새로운 가치. 뮤직비디오 공개 후 해외 음악 사이트와 유튜브 댓글에 쏟아진 반응은 단순히 별표 별표 스타의 인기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롯이라는 장르 자체에 대한 인정 별표 별표를 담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한국 음악 인식, 과거 K-팝이 아이돌 그룹의 퍼포먼스로 인식되었다면 손태진의 음악은 이것이 한국의 또 다른 심장인가, 이런 깊은 목소리는 처음이다 등 음악의 본질적인 가치에 초점을 맞춘 코멘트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크로스오버의 성공, 성악을 기반으로 한 손태진의 창법은 해외 팬들에게 별표 별표 클래식과 팝이 결합된 새로운 크로스오버 장르 별표 별표로 인식되었습니다.
별표 별표 파두 가수 같다. 이탈리아 칸초네 느낌이 난다. 별표 별표는 반응은 그가 트로트의 별표 별표 지역색 별표 별표를 희석시키고 별표 별표 글로벌 감성 별표 별표로 확장하는 데 성공했음을 입증합니다. 손태진은 K트롯을 별표 별표 국내 시장의 주류 음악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글로벌 음악 시장의 독특한 서브 장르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는 데 성공했으며 그의 성공은 향후 다른 K트롯 아티스트들의 해외 진출에 중요한 레퍼런스가 될 것입니다.
Glowing Star 7.
손태진의 단 한 문장, 침묵보다 강한 비전 선언. 더 넓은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던 손태진이 결국 한 인터뷰에서 남긴 이 한 문장은 이번 글로벌 프로젝트의 핵심 비전이자 선언문이었습니다. 이 문장은 대중에게 다음과 같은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자신감의 표현, 보여주고 싶었다는 것은 성공에 대한 확신과 책임감을 동시에 내포합니다. 이는 그의 도전이 즉흥적인 모험이 아닌 치밀한 계획과 실력에 기반한 자신감임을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장르에 대한 책임감, 이 문장은 단순히 자신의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K트롯이라는 장르 자체를 더 넓은 무대에 올리겠다. 별표 별표는 선구자적인 책임감을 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개인적인 꿈을 넘어선 장르의 미래에 대한 비전에 더욱 열광했습니다. 손태진의 이번 컴백은 K트롯디닛, K트라트 디니트 시대의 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으며 그의 이름은 이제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별표 별표 장르의 경계를 허문 선구자 별표 별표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단순히 별표 별표 신곡 발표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롯의 글로벌 로드맵 별표 별표를 제시하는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태진의 K트로디닛 선언, 장르를 넘어선 문화 외교. 손태진의 새 미니 앨범 글로벌 열풍과 해외 촬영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별표 별표 K트로트의 해외 진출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로디닛, K트라트 플러스 다이네트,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장르 정의와 함께 별표 별표 문화 외교 별표 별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국 전통의 감성 위에 유럽의 클래식한 분위기와 현대적인 미니멀리즘을 덧입혀 언어의 장벽을 허무는 보편적인 예술성을 획득했습니다. 고풍스런 건축물 리스본 로케이션의 전략적 의미. 뮤직비디오를 포르투갈 리스본에서 촬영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스케일 과시를 넘어 매우 전략적인 의미를 내포합니다. 감성의 융합, 리스본은 고풍스러운 역사와 낭만적인 석양, 그리고 별표 별표 파두, 파두, 별표 별표라는 깊은 슬픔과 해안을 담은 전통 음악으로 유명합니다. 트로트가 가진 별표 별표 한, 한, 과 애절함 별표 별표의 정서가 파두의 정서와 만나며 별표 별표 유럽적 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감정의 교집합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해외 팬들이 그의 음악을 별표 별표 낯설지만 익숙한 감정 별표 별표로 수용하게 만드는 중요한 장치였습니다. 글로벌 스탠더드 충족, 외국인 스태프와 함께 작업하고 유럽의 영화적 미장센을 도입한 것은 트로트를 K-팝 아이돌 뮤직비디오와 동등한 글로벌 영상 퀄리티로 끌어올리겠다는 명확한 선언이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국내 중장년층만을 위한 장르라는 고정관념을 시각적으로 파괴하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음악 평론가 최민석, 손태진은 트로트를 뽕짝이 아닌 아트, 아트의 영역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뮤직비디오는 한편의 독립 영화처럼 보이며 이는 글로벌 listener들에게 들어볼 가치가 있는 음악이라는 인상을 심어주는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K-트로티닛의 시작입니다.
Chart increasing 31.
폭발적인 글로벌 팬덤 확장, 국경 없는 공감. 손태진의 이번 컴백은 그의 이름이 국내를 넘어 해외 팬덤을 폭발적으로 확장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지구본 SNS와 반응 영상의 연쇄 효과. 해외 팬들은 티저 이미지, 유출된 3초 영상, 그리고 공식 뮤직비디오 공개에 이르기까지 별표 별표 매 단계마다 폭발적인 반응 영상, reaction videos, 별표 별표를 제작하며 스스로 바이럴 마케팅의 주체가 되었습니다. 유럽과 남미의 유입, 특히 유럽과 남미 지역에서는 별표 별표 K-팝과는 또 다른 한국 음악의 매력 별표 별표에 대한 신선한 충격으로 팬들이 대거 유입되었습니다. 그들은 그의 웅장하고 깊은 바리톤 보이스가 클래식의 뿌리를 가지고 있음에도 트로트의 구수한 감성을 놓치지 않는다는 점에 매료되었습니다. 언어 장벽 극복, 트로트는 가사의 감정이 중요하지만 손태진은 음색과 멜로디의 보편성으로 언어의 장벽을 극복했습니다. 해외 팬들은 가사를 번역하며 한국의 정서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적극적인 팬 활동을 보이며 이는 한국어에 대한 관심 증가로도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8분음표 트로트 세련미의 재발견. 그의 음악은 오케스트라와 전자음이 결합된 별표 별표 와이드 스펙트럼 별표 별표를 보여주며 기존 트로트에 익숙하지 않던 해외 listener들에게 별표 별표 세련된 한국 음악 별표 별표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는 K-팝에 치우쳐 있던 해외 음악 시장의 K-music 스펙트럼을 넓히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Key 32.
손태진의 다음 행보, 예측 불가능한 아티스트의 시대. 이번 새 미니 앨범을 통해 손태진은 자신을 별표 별표 예측 불가능한 unpredictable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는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산업 전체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콜라보 가능성, 해외 촬영과 외국 스태프의 참여는 향후 유럽이나 북미 아티스트와의 협업, 콜라보레이션 가능성을 높입니다.
이는 K트로트가 아시아를 넘어 서구권 메인스트림에 진입하는 교두보가 될 수 있습니다. 공연장의 확장. 리스본이라는 배경은 그의 다음 단독 콘서트가 국내를 넘어 유럽이나 미주 지역에서 개최될 수 있다는 기대감을 팬들에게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의 해외 투어라는 전례 없는 역사를 쓸 준비를 의미합니다. 손태진은 더 이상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별표 별표 K뮤직의 새로운 대명사 별표 별표가 되었으며 그의 도전은 별표 별표 장르의 한계는 결국 아티스트가 만든다. 별표 별표는 명쾌한 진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는 손태진에 의해 완전히 재정의되었으며 그의 다음 챕터는 한국 음악사의 가장 기대되는 페이지가 될 것입니다.